헝그리앱 티비.
스포티비 스타크래프트 프로리그 이공일오 이 라운드의 포스트 시즌 준플레이오프 경기가 지난 사월 이십일 넥슨 아레나에서 펼쳐졌습니다. 이날 경기는 케이티 롤스터 대 에스케이텔레콤 티원의 한판 승부로 진행됐는데요. 현장에는 많은 관람객이 몰려 일명 통신사 더비로 불리는 라이벌 팀 간의 경기를 숨죽이며 지켜봤습니다. 상세 경기 내용을 살펴보면 먼저 일 세트에서는 에스케이텔레콤 티원의 박령우 선수가 물량 저그를 선보이며 케이티 롤스터의 이영호 선수를 상대로 달콤한 승리를 거뒀습니다. 이어진 이 세트에서는 프로리그 다승 이 위인 김대엽 선수가 출전해 좋은 컨디션을 보이던 박령우 선수를 침몰시켰습니다. 특히 김대엽 선수는 이어진 삼, 사, 오 세트에서도 각각 김지성, 이신형, 김도우 선수를 내리격파하며 이른바 올킬 프로토스의 정석을 보였습니다. 김대엽 선수의 휘몰아치기로 케이티 롤스터는 무려 사 대 일이라는 화려한 성적표로 경기를 마무리 지었는데요. 과연 플레이오프전에서도 김대엽 선수의 화력이 폭발할 수 있을지 관심 있게 지켜보시기 바랍니다.
헝그리앱 티비.